사랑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밤 저의 가장 소중한 선물인 우리 가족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루 동안 겪었을 모든 수고와 아픔을 주님께서 친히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가족에게는 치유의 광선을 비춰주시고 마음의 상처로 아파하는 가족에게는 위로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고백했던 여호수아의 믿음이 우리 가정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허물을 덮어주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어떤 풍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서는 복된 가정, 주님의 기쁨이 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